천축국을 다녀온 삼장법사 일행을 기억하나요? 임무를 완수한 그들에게 또 일이 닥쳐버렸네? 상상 초월, 새롭게 돌아온 그들의 이야기. 지루한 게임은 no no. 화려한 슈팅게임 진격의 돈돈. 숨겨진 로또, 살 빼고 광낸 듬직한 저팔계 도니. 베이글녀로 돌아온 삼장법사 지니. 지니의 보디가드 척척박사 손오공 이안. 뿅망치는 이절아, 큐티 섹시 사오정 웬디. 아이템 먹고 power up. 상하좌우 단순한 조작. 화려한 액션, 짜릿한 쾌감. 횡스크롤의 대세, 진격의 돈돈이 간다.